찬송가 375장 나는 갈 길 모르니 375장 찬송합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레위기 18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73페이지 레위기 18장 1절로 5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다같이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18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이나 가나안의 풍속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따를 것을 명령하는 내용입니다. 그 중심에는 성적 윤리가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6절로 18절에는 가족, 친인척의 모든 여인과의 성관계를 금지하는 내용입니다. 19절은 월경 중에 있는 여인과의 동침을 금지하는 것으로서 이미 15장에 규정했던 내용입니다. 20절은 이웃의 아내와의 동침을 금하는 것으로서 10계명의 내용에 포함된 것들입니다. 22절은 동성애를 금지하고 있고 24절은 수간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본문이 규정하는 금지된 성관계는 모두 이 결혼을 벗어난, 결혼의 울타리를 벗어난 모든 성관계를 다 금지하고 있습니다. 유독 동성애나 이런 것들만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부부관계를 벗어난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것으로 그렇게 여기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특이한 것은 21절의 내용인데 본장이 전체적으로 성윤리에 관한 내용을 설명하고 있으면서 갑자기 자녀를 몰렉에게 주지 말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학자들마다 다양한 견해가 있는데 추정하기로는 이것도 자녀를 몰렉에게 드리는 과정에서 성적인 타락이 동반되었을 것이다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본장에 거론되는 많은 여성들 가운데에 이 딸이 빠져 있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24절에서 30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윤리를 지켜야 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성적 타락은 전에 있던 애굽 땅이나 앞으로 들어갈 가나안 땅이 더럽혀지는 원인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그 땅에서 쫓겨나는 이유도 성적 타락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에 들어가서 성적으로 타락하면 가나안 족속들처럼 쫓겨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라 명령하셨을 때에 이 성관계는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결혼이라는 울타리를 벗어난 모든 성관계를 금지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 나라의 풍속을 따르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종족 번식은 종족의 생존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계속되는 전쟁에 수많은 남성들이 죽었고 과부가 된 많은 여성들은 소수의 남성들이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남녀 관계는 복잡해질 수밖에 없었고 생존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이방 나라의 성문화를 따르지 말라 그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살고 죽는 것은 얼마나 많은 인구와 군사를 보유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고 순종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서 이를 행하면 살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 풍속을 따르지 않아도 얼마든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셨을 때의 성관계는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오직 결혼이라는 울타리 안에서만 성을 제한시켰다는 것은 성이 양날의 검과 같아서 잘 다루지 못하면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것이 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오늘날에는 고대 사회와 같은 이유가 아니라 단지 본능이라는 것으로 포장하여 타락한 성문화가 가정을 해체시키고 서로를 상처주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할 때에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성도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룩한 삶의 모습을 회복하면서 타락한 세상에서 무엇이 옳은 것인지를 분명히 선포하며 살아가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방의 풍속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사는 길이라 하였습니다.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그럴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통하지 않는 것임을 알고 거룩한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지켜주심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이 나라 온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전쟁으로 피폐해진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 새해를 향하여 나타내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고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